안녕하세요. 멘사가 알려주는 오늘의 테슬라 뉴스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테슬라가 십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해서 백육십 점 이칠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기분 좋은 상승이긴 한데 급등이기 때문에 아마 갭을 메우러 하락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뉴스, 테슬라 목표 주가 상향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백삼십 불에서 백오십오 불, 시티는 백삼십칠 불에서 백사십육 불, 기타 등등 여러 기관에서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상향했는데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들의 목표 주가는 사실 현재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시가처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급등이 나오니 바로 목표 주가를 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관들의 목표 주가보다는 그들의 포지션을 먼저 보는 게 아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뉴스, 테슬라 기가 멕시코 협상 타결 불확실하다는 소식입니다. 멕시코 정부 관계자가 협상이 아직 타결되지 않았고 이십삼 년에는 잠재적 투자 결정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 누에보 레온의 그 경제개, 경제개발부 차관보가 낸 성명에 따르면 논의를 하고 있는 건 맞지만 아직 합의 단계에는 이르지 않았고 올해에 결정이 날지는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테슬라가 얼마 전에 기가 네바다의 확장 소식을 알리면서 기존 공장의 효율성을 극한으로 뽑아내는 걸 최우선 순위로 한다는 걸 알 수 있었고, 그렇게 한 뒤에 다음 공장을 고려하는 건가 싶기도 했습니다. 뭐가 됐든 현재 상태로도, 그러니까 신규 공장이 없어도 이천이십삼 년 목표 생산 대수는 문제 없기 때문에, 음, 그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완전히 협상이 안 되기보다는 언젠가는 돼서 신규 공장을 멕시코에 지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뉴스, 테슬라 사업 설명입니다. 뉴스 기사는 아니고 아래에 있는 사진을 보면서 테슬라의 사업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테슬라가, 어, 자동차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데, 지금 테슬라 맵을 보시면 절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일단 가운데에 기가 팩토리가 있고요. 이 기가 팩토리라는 거는 뭐 이제 뭐 단순하게 공장이죠, 공장. 근데 이 공장이라는 게, 음, 테슬라는 이 기가 팩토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그 말도 안 되는 영업이익을 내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기가팩토리 소개 영상을 몇 개 좀 찾아보시면 음, 테슬라가 그 생산 과정에 있어서도 굉장히 그 에이아이 기술이나 여러 가지 뭐 하드웨어적으로나 소프트웨어적으로 많이 생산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대량 양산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의 영업이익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고, 그렇다면 테슬라는 사실 이 기가팩토리, 그러니까 공장을, 공장 솔루션을 파는 회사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네들은 이런 이익을 높게 낼 수 있는 공장을 만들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기가팩토리가 가운데 있고, 어, 기가팩토리에서 배터리 셀도 지금 생산을 하고 있죠. 그럼 배터리 그 셀은 배터리 팩이 되고요. 그 배터리 팩은 테슬라 봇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그 배터리는 지금 그 테슬라 차량에 들어갈 수 있고, 테슬라 차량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죠. 어, 특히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됐던 건 테슬라 세미가 있고 사이버 트럭이 있을 겁니다. 향후에는 모델 투라는 가칭의 아마 저가형 로보택시를 위한 저가형 모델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 차량 사업과 관련해서는 앱스토어가 있을 수 있고요. 이 앱스토어도 안에 뭐 여러 가지 지금도 게임이 많은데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앱스토어 활용을 통해서도 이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애플도 어, 애플 스토어로 이득을 내고 있는 것처럼요. 그리고 보험도 있고요. 이 테슬라 보험이 어, 다른 타 보험에 비해서 삼분의 일 수준으로 말도 안 되게 싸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테슬라 보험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보험을 들 때 이 사람 나이가 몇 살이고 뭐 보험 운전 경력이 얼마고 차는 얼마짜리고 약간 뭐 이런 걸 토대로 보험 가격을 책정하는데, 사실 우리의 운전 실력은 보험에서 책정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테슬라는 테슬라의 이 운전자마다 주행 데이터를 전부 다 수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누가 운전을 하든 그 사람이 어떻게 운전하는지, 그러니까 그 사람의 안전 지수를 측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가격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보다 합리적으로 가격 측정이 가능해서 지금처럼 삼분의 일 정도 가격 수준을 만들어낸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또 테슬라 차량 사업은 에프에스디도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에프에스디는 도조 컴퓨터라는, 뭐 아직은 없지만 뭐 어쨌든 슈퍼컴퓨터는 있으니까요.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에프에스디를 또 구현하고 있고, 또 에프에스디가 또 완성이 된다면 로보택시라는 걸 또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에프에스디는 그러니까 어 가상현실에서 음, 여러 가지 주행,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얻을 수 없는 주행이나 현실 세계에서 에러가 났던 주행들을 열심히 학습해서 에프에스디를 발전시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넘어가면 배터리 셀은, 그러니까 기가 팩토리에서 생산하는 배터리 셀은 파워를, 그러니까 배터, 그, 그 저장 장치를 생산할 수 있고요. 메가팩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그리고 이런 배터리 저장 장치들은 음, 브이피피라고 해서, 그러니까 음, 쉽게 말씀드리자면 뭐 가정에서 어, 전기료가 쌀 때 그 전기를 배터리에 저장했다가 국가나 뭐 그런 데서 뭐 전기가 부족할 때 내 전기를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발전소가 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그러한 기술들을 할 수 있고, 이제 뭐 그런 기술의 모태가 되는 게 이제 스페이스X인데요. 이 스페이스X에서, 스페이스X에서 사실 뭐 우주 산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과학기술의 총 집약체라고 할 수 있는데, 음, 기가프레스를 만들 때도 스페이스X의 기술이 들어갑니다. 뭐 합금을 만들 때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있어서 말이죠. 그리고 또 그런 뭐 배터리 저장 장치는 우리 테슬라 그 전기차 충전소에도 사업을 이어가고 있고, 지금 전기차 충전소를 제일 많이 지었습니다. 뭐 압도적으로. 그리고 또 그 배터리 팩은 그 solar roof, 뭐 solar panel 뭐 이런 걸 통해서 그 에너지 원료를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 현실화되기는 한참 남았지만 테슬라 봇은 트위터를 통해서 아마 그 인공지능 두뇌를 학습시킬 겁니다. 어, 이거는 뭐 길게 말해야 될 수도 있는데 짧게 말씀드리면 트위터에서 일론이 최근에 블루를 도입하면서 유료화를 시켰죠. 그 유료화를 한 이유가 트위터에는 그러니까 봇들, 그러니까 뭐 악성 계정들이 좀 많은데 그 악성 계정들이 글도 많이 쓰고 그 글을 쓰는 것들이 되게 저품질의 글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인간도 뇌가 있다고 치면은 좌뇌 우뇌가 있으면은 자기가 자주 쓰는 뇌를 발달시키기 나름인데 인공지능도 마찬가지예요. 인공지능을 학습시킬 때는 양도 중요하지만 질적인 데이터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데이터를 백날 넣어봤자 어, 그 인공지능은 뭐 쓰잘데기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정확한 데이터를 넣어줘야지 일 더하기 일은 삼이라는 이상한 데이터를 뭐 자꾸 넣어봤자 그 인공지능은 쓸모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론은 테슬라 블루라는 거 도입해서 이 가짜 계정을 없애버리는 거죠. 그럼 가짜 계정을 없애버리면은 양질의 데이터를 학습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목적이 제일 큰 것 같고, 아마 이렇게 데이터를 학습시키게 되면은 테슬라 봇에 있는 그런 뭐 인간 언어적인 데이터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이 봇을, 봇의 두뇌를 구성하는, 어, 역할로 아마 가게 될 겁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면서도 정말 이게 뭐 이게 어떻게 엮여 있는지 모를 정도로 거미줄처럼 탄탄하게 엮여 있다고 볼 수 있는데, 테슬라 생태계는, 어, 이처럼 정말 잘 구축이 되어 있고, 저는 사실 애플보다 좀 더 멀리 가는 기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멘사가 알려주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